옛날 옛적 한반도의 중부지대에 위치한 철원이라는 작은 마을이 있었다. 이 마을은 겨울이 되면 아름다운 설경으로 많은 사람들의 발길을 사로잡곤 했다. 하지만 철원의 겨울은 단순한 추위와 눈의 축제가 아니었다. 주민들은 오랫동안 전해 내려오는 신비로운 이야기를 알고 있었다. 그 내용은 마을 깊은 곳에 숨겨진 눈의 여왕과 관련된 비밀스러운 전설이었다. 겨울이 시작되면 마을 사람들은 차가운 바람과 함께 주기적으로 나타나는 웅장한 서리가 눈의 여왕의 숨결이라고 믿었다. 이 여왕은 천년을 넘게 철원의 설경을 지켜왔다고 하며 그녀가 이곳에 머물기 시작한 이후로 철원의 계절은 어느 곳보다 특별한 겨울을 맞이하게 되었다고 전해진다. 주민들은 해마다 여왕을 위한 작은 축제를 열었고 눈의 여왕의 은총을 받기 위해 마치 마법처럼 반짝이는 눈 조각상을 만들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새로운 소식이 전해졌다. 가까운 도시에서 온 젊은 화가가 철원의 설경을 그림으로 담기 위해 이곳에 온다는 것이었다. 그는 단지 그림을 그리기 위해 오는 것이 아니라 이 전설을 직접 확인하고 마을의 이야기를 전 세계에 알리고 싶어 했다. 그의 이름은 서윤이었다. 서윤은 철원의 마을 사람들에게 허락을 받아 몇 주 동안 머물며 그림을 그리고 각종 전설과 신화에 대해 이야기 듣기를 간청했다. 눈의 여왕 이야기에 매료된 서윤은 매일 아침 일찍 마을의 뒷산으로 올라가는 길에 올랐다. 그곳에서는 가장 아름다운 설경이 펼쳐졌고 그는 그 장면을 화폭에 담기 위해 매일같이 시간을 보냈다. 그리고 매일 밤 그는 마을 사람들로부터 눈의 여왕과 눈의 석상의 제작에 관한 이야기를 들었다. 은은한 등불 아래에서 들려오는 이 신비로운 설화들은 서윤에게 영감을 불어넣었다. 어느 날 밤 서윤은 하나의 결심을 했다. 마을의 공동체와 함께 여왕을 위한 조각상을 만드는 것이다. 그는 전도유망한 화가로서의 기술을 발휘해 마치 생명력이 깃든 듯한 눈의 조각상을 만드는 데 참여했다. 마을 사람들과 함께 도구를 들고 눈과 얼음을 절묘하게 다듬으며 작업을 이어갔다. 그것은 대단한 도전이었지만 그들은 함께였기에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었다. 조각상이 완성되던 날 철원 마을은 순백의 축제로 변했다. 하늘에는 눈송이가 춤추듯이 흩날렸고 그날의 조각상은 그간의 모든 고생을 보상하는 듯 빛났다. 서윤의 눈에는 잊을 수 없는 장면이 담겼다. 그 순간 그는 여왕이 존재한다면 그녀가 바로 이곳에 있음을 느꼈다. 철원의 겨울은 그 해에도 아름답고도 신비롭게 지나갔다. 서윤은 마을 사람들과의 이별을 아쉬워하며 끝없는 감사를 전했다. 자신의 그림과 이야기를 통해 철원의 겨울 전설을 전 세계에 알리고 싶다는 그의 소원은 이루어졌다. 눈의 여왕에 대해 들은 사람은 많지 않지만 그림과 이야기를 통해 그 진한 아름다움과 신비를 알게 된 사람들은 점점 더 많아졌다. 그리고 오늘날에도 철원은 특별한 겨울을 맞이하고 있다. 많은 이들이 서윤이 남긴 그림과 이야기를 통해 이 작은 마을을 찾고 철원의 마법을 느끼고 돌아간다.
이곳에서의 겨울은 누군가에게는 단순한 철원의 겨울이 아니라 신비롭고 아름다운 겨울 동화의 한 장면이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아름다운 자연 풍경을 자랑하는 문경 지역에는 특별한 마을이 있었다. 이 마을은 평범한 농촌처럼 보였으나 달이 뜨는 밤이면 신비로운 일이 벌어지곤 했다. 주민들은 이곳을 달빛 마을이라고 불렀다. 달빛이 마을을 비추기 시작하면 하늘에서 은은한 음악이 들려왔다. 이 음악은 사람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힘이 있어 마을 사람들은 항상 이 시간이 오기를 손꼽아 기다렸다. 마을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할머니는 늘 아이들에게 달의 전설을 이야기해 주곤 했다. 그것은 오랜 세월 전 달의 여신이 이 마을에 내려와 자신의 슬픔을 풀기 위해 노래를 불렀다는 이야기였다. 그녀의 눈물이 땅에 닿자 땅은 비옥해졌고 마을은 번영을 이루었다. 여신은 마을 사람들이 그녀의 음악을 통해 평화를 찾길 바랐다. 그 후 여신의 노래는 매달 보름이 되면 달빛을 따라 마을을 감쌌다. 그러나 이 마을에는 호기심 많은 소년 민호가 살고 있었다. 그는 항상 달이 뜨면 몰래 집 밖으로 나가 달빛 아래에서의 모험을 즐겼다. 어느 날 민호는 무언가 희미하게 빛나는 것을 발견하고 쫓아갔다. 달빛 속에 숨어있는 마법의 숲이 있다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았다. 그날 밤 민호는 숲속 깊숙한 곳에서 묘한 빛을 내뿜는 나무를 발견했다. 나무의 중심에는 달 모양의 구슬이 있었다. 이 구슬은 마을의 전설에 등장하던 여신의 눈물 중 하나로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었다. 민호는 그 구슬을 조심스레 꺼내 들자 갑자기 하늘에서 환한 빗줄기가 마을을 가득 비추었다. 그 빛 속에서 아름다운 여인의 모습이 나타났다. 그녀는 민호에게 미소 지으며 말했다. 용감한 소년이여, 너의 호기심과 용기는 마을을 지킬 것이니라. 그 순간 구슬은 사라지고 숲은 조용히 다시 원래의 상태로 돌아갔다. 돌아온 민호는 이 모든 이야기를 마을 사람들에게 전했고 그 순간 마을은 이전보다 더욱 화려하게 빛나기 시작했다. 마을 사람들은 이 사건 이후로 서로를 배려하고 화합하며 살았고 달빛 마을은 수천 년간 평화롭고 행복하게 존재하게 되었다. 문경의 달빛 전설은 여전히 사람들에게 전해지며 달이 뜨는 밤이면 누구든 이 이야기를 떠올리며 아름다운 꿈을 꾸곤 한다. 이렇게 신비로운 문경의 달빛 이야기는 긴 세월 동안 사람들의 가슴속에 살아 숨쉬고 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반도의 북쪽에 위치한 의정부라는 지역에는 마법의 숲이 있었습니다. 이 숲은 외부 세계와는 달리 사계절 내내 신비로운 기운이 감도는 특별한 장소였습니다. 의정부는 산과 물이 풍부하여 일찍부터 사람들이 모여 살았던 곳이었고 그 중에서도 마법의 숲은 신령스런 존재들의 고향으로 여겨졌습니다. 이 마법의 숲에는 수많은 전설이 전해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회자되는 전설은 은빛 나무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은빛 나무는 여타 나무들과는 달리 은빛으로 반짝이는 이파리를 지니고 있었고 이는 달빛이 비출 때마다 눈부시게 빛났습니다. 사람들은 이 나무가 소원을 들어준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 매년 첫 번째 보름달이 뜨는 밤에는 숲을 찾아와 나무 앞에서 소원을 빌곤 했습니다. 어느 해 의정부에 사는 소녀 윤서는 아버지를 여의고 하루하루 고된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윤서의 어머니는 병환으로 자주 누워있어 농사일을 도울 형편도 안 되었지요. 윤서는 이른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일을 하며 집안을 책임졌고 어린 나이에 많은 고난을 겪으며 하루하루를 버텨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윤서는 우연히 마을 어르신들로부터 은빛 나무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윤서는 은빛 나무가 자신과 어머니의 상황을 바꿔줄지도 모른다는 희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윤서는 마법의 숲으로 가기로 결심하고 첫 번째 보름달이 뜨는 날을 애타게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보름달의 밤이 되자 윤서는 어두운 숲속으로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숲의 입구에서부터 반짝이는 빛이 윤서를 이끌었고 마침내 은빛 나무 앞에 도착하였습니다. 윤서는 눈앞에 펼쳐진 신비로운 광경에 잠시 말을 잃고 말았습니다. 은빛 나무는 그날 밤 따라 더욱 찬란히 빛났습니다. 윤서는 나무 앞에 무릎을 꿇고 작은 목소리로 소원을 빌었습니다. 제발 어머니의 병을 낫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가족에게 평화를 주세요. 윤서가 간절한 마음을 담아 소원을 빌 때 나무의 이파리 사이로 부드러운 바람이 불어와서 윤서의 뺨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 순간 윤서는 마음 깊은 곳에서 따스한 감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후로 윤서의 어머니는 기적처럼 건강을 회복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윤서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마다 자신들의 소망을 가진 채 은빛 나무를 찾았습니다. 은빛 나무가 정말 마법의 힘을 가진 것인지 아니면 그저 사람들의 간절함이 이루어진 것인지는 아무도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의정부의 마법의 숲과 은빛 나무에 대한 이야기는 오랫동안 사람들 사이에서 전해 내려왔고 희망과 용기의 상징으로 남아 계속해서 사랑받았습니다. 그리고 현대에 이르러서도 여전히 은빛 나무를 찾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은빛 나무를 찾아 그 옛날 윤서가 그랬던 것처럼 간절하게 소원을 빌며 특별한 경험을 하기 위해 의정부의 마법의 숲을 방문하곤 합니다. 그들은 마법의 숲에서 느끼는 평온함과 신비로움을 통해 일상의 어려움을 잠시 잊고 새로운 희망을 얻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그림 같은 산과 평야로 둘러싸인 한국의 임실이라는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곳은 소 치즈로 유명했고 치즈 축제로 명성을 날리며 전 세계에서 많은 관광객들이 방문하곤 했습니다. 이 마을에는 특히나 치즈를 만드는 비법을 전수받은 후손들이 일궈낸 임실 치즈 공방이 있었는데 이곳에서는 단순히 맛있는 치즈만이 아니라 마법 같은 향과 맛을 지닌 특별한 치즈들이 만들어지고 있었습니다. 이 특별한 비법은 수세대에 걸쳐 전해 내려온 것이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마을의 첫 치즈 장인이었던 김 할아버지는 시골의 외딴 동굴에서 우연히 발견한 마법의 샘물을 사용하여 치즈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김 할아버지가 이를 사용해 만든 치즈는 그 향이 마을 전체를 감싸며 하늘까지 닿았고 그 맛을 본 사람들은 모두 행복한 꿈을 꾸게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세월이 흐르며 마법의 샘물이 점점 줄어들고 어느 순간부터는 그 존재조차 전설로만 남게 되었지만 김 할아버지의 후손들은 그 치즈 제조법을 조금씩 변형하며 계속 발전시켜 나갔습니다. 그래서인지 임실 치즈는 여전히 세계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을의 평화로운 일상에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어느 날 도시에서 온 한 젊은 연구원이 임실 치즈의 비밀을 캐내기 위해 마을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원호였고 그는 자신의 연구로 치즈의 비밀을 풀어내어 전 세계적으로 더 큰 명성을 얻고 싶어 했습니다. 원호는 연구를 위해 공방과 마을을 누비며 쉼없이 질문하고 사람들을 인터뷰하며 정보를 모아갔습니다. 그러던 중 그는 소원의 샘이라는 오래된 전설을 알게 되었습니다. 바로 김 할아버지가 치즈를 만들던 그 마법의 샘이었습니다. 원호는 그 샘을 찾아내어 자신의 것으로 만들려는 욕심에 사로잡혔습니다. 치즈 공방의 주인인 미지는 이 소식을 듣고 마을과 샘을 지키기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 마을의 옛 기록들을 조사하던 미지는 마법의 샘물이 마을의 자연과 조화를 이루던 방법과 샘물의 존재를 부활시키는 비밀이 담긴 김 할아버지의 고서적을 발견했습니다. 그녀는 그 비법을 통해 마을의 자연과 함께 그 샘물을 부활시킬 방법을 연구하기 시작했고 결국 자연과 마을 주민들의 협력을 통해 샘물을 되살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마침내 마법의 샘물이 다시 흐르게 되자 마을은 다시 치즈 향기로 가득 찼고 임실 치즈는 더 큰 명성을 얻게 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원호에게도 이 치즈의 가치를 깨닫게 하려고 치즈 제조법 중 일부를 공유하며 협력을 제안했고 원호는 마을과 함께 임실 치즈의 세계적 성장을 이끌어가게 되었습니다. 임실 치즈는 이후에도 계속해서 전 세계 사람들에게 행복과 꿈을 전해주었고 마을은 마법과도 같은 치즈로 더욱더 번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모두는 자연과 조화롭게 살아가는 것의 중요성을 배우게 되었습니다.